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 가짜 수산업자 김모 씨가 각계 인사들을 대상으로 벌인 로비 의혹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만, 김 씨의 로비 대상 중에서 또 가장 관심이 집중되고 문제적 행동을 한 사람은 특검 출신인 박영수 변호사일 겁니다. 박영수 씨는 2016년 11월 탄핵정변이 한창일 때죠. 11월부터 소위 국정농단 의혹 사건 특별검사팀 특검으로 지금까지 무려 5년 가까이 재직하다가 최근에 이 사건이 불거져 물의를 빚으면서 특검에서 물러난 바로 그 사람입니다. 박영수 전 특검은 가짜 수산업자 김 씨로부터 명절 선물들은 물론이고 특히 고급 외제차인 포르쉐 차량을 제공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포르쉐 논란과 관련해 렌트비 250만 원을 김 씨에게 전달했다며 대가성을 부인했지만 차를 받은 뒤 무려 3개월이나 지난 시점에 현금으로 제3자를 통해 돈을 전달한 정황 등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더 커졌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그의 말대로 렌터비를 주고 빌린 것일까요? 그렇지 않으면 포르쉐를 그냥 받았다가 문제가 되니까 뒤에 렌트비란 명목으로 돈을 지급했을까요? 이 부분은 앞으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한 대목입니다. 박영수 특검 논란과 관련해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특검이라는 그의 신분이 이 김영란법, 이런 속칭 김영란법, 청탁금지법에서 적용하는 공직자에 해당하느냐 하는 점입니다. 박영수 특검은 특검으로 있는 동안 국민 세금에서 돈을 지급받았습니다. 또 박근혜 정부의 고인사들에 대해 무자비한 정도의 수사를 해온 바로 그 인물입니다. 일반 국민이 생각하기에 당연히 공직자지만 지금 박영수 특검은 자신의 문제가 불거지자 지금 이제 와서 딴소리를 하면서 특검은 공직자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이 부분이 어떻게 최근 며칠 동안 전개되는 왔는지 먼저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 16일 이 박영수 포르쉐 의혹에 휘말린 박영수 특검이 공직자라고 결론을 내면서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이 가짜 수산업자 로비 의혹 사건을 수사 중인 지금 경찰이 국민권익위원회에 박영수 특검이 공직자에 해당하는지 아닌지 이 유권 해석을 했었습니다. 사실은 당연히 당연히 사실은 공직자죠. 공직자인데 어쨌든 경찰에서 한번 다시 유권 해석을 의뢰했고, 지금까지 이 소위 김영란법이 제정된 이후에 쭉 이런 부분의 유권 해석은 국민권익위원회가 맡아왔습니다. 당시 국민권익위원회는 서울경찰청 등으로부터 특검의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 여부에 대한 유권 해석을 의뢰받아서 법령을 검토하고 전문가 자문을 거쳐 특검은 공직자에 해당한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권익위는 청탁금지법 제2조 제2호 가목을 들어서 특검은 다른 법률에 따라 공무원으로 인정된 사람으로서 공직자 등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권익위는 당시 원래 내부에서 당연히 특검은 공직자에 해당한다 이런 결론이 나왔는데 나온 다음에도 다시 한번 외부에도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도 여전히 전부 전문가들이 특검은 당연히 청탁금지법이 적용되는 공직자에 해당한다 이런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공직자 만약에 지금 포르쉐 의혹 이런 부분이 공직자가 아니라면 수사 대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 청탁금지법, 김영란법의 주요 적용 대상은 공직자 그리고 뭐 언론인 뭐 이런 쪽이기 때문에 일반 민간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권익위가 다시 검토를 해서 공직자라고 밝혔는데도 박영수 특검은 권익위의 유권 해석에 반발하면서 권익위 판단 수용 못하겠다, 법무부가 다시 판단해달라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한 것입니다. 박영수 특검 측은 국민권익위 설명이 나온 직후에 입장문을 내고 특검은 국가로부터 공권을 부여받아 자신의 이름으로 공권력을 행사하는 자로서 공무수탁 사인에 해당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박영수 특검 주장대로 완벽 공인이 공직자가 아니고 민간인이라면 김영란법, 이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이 안 되니까 그걸 지금 빠져나가려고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박영수 특검 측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서 권익위가 다시 오늘 18일, 7월 18일 권익위는 청탁금지법에 대한 유권해석 권한을 가진 중앙행정기관이다면서 박영수 전 특검의 주장을 다시 반박했습니다. 권익위가 박영수는 유권해석이 없다 이렇게 언급하자 이를 반박한 것입니다. 권익위는 오늘 배포한 보도자료에서 국민권익위원회와 그 소속기관 직제 제9조를 제시하면서 권익위는 청탁금지법의 해석 및 질의회신에 관한 업무를 관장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권익위는 또 이에 따라 국민권익위는 청탁금지법 시행 이후 올해 6월 말까지 청탁금지법에 관련한 24,129건의 유권 해석을 해왔다 이러면서 박영수 특검의 주장을 배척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이 법이 생기고 유권 해석을 한다면 계속 국민권익위가 해온 겁니다. 국민권익위. 근데 지금 이 박영수가 국민권익위를 쪽에 유권 해석을 반박하면서 법무부 쪽으로 모르죠. 이제 그렇게 해서 슬그머니 또 박영수 특검은 지금 현 정권하고 결이 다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국민권익위도 사실은 현 정권 쪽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권익위가 도저히 박영수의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법적으로 한 거죠. 근데 이제 박영수는 다시 일단 빠져나가 보겠다고 지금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박영수가 지금 자신이 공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 아니다라고 주장을 한 것과 관련해서 박형욱 변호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변호사이기도 하고 아마 의사 자격증도 갖고 계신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박형욱 변호사가 박영수 특검을 통렬히 비판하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그 내용이 아주 저 가슴에 와닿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길지 않은 내용이라서 여러분들에게 박형욱 변호사의 질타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형욱 변호사는 박영수 전 특검에 대해 이제 양심마저 없다 이렇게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특별검사는 공직자에 해당한다는 권익위 유권 해석에 대해 박영수 전 특검이 반발하고 법무부의 유권 해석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대법원은 벌써 오래전인 2002년 특별검사에 비해 정말 미미한 권한밖에 없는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소분과위원회 위원조차 당해 안건의 심의가 끝날 때까지 근거법령에 의하여 공무에 종사하는 자로서 형법 제129조에 규정된 수뢰죄의 주체인 공무원이라 판시한 바 있다. 특별검사가 자신이 청탁금지법의 공직자, 수뢰죄의 주체인 공무원인 줄 몰랐다고? 판례 공부를 안 한 거냐? 아니면 양심이 없는 거냐? 법무부의 유권 해석을 받아야 한다고? 일단 청탁금지법 유권 해석은 담당기관인 권익위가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리고 법무부 유권 해석보다 위에 있는 게 법원의 판례고. 박영수 전 특검, 포르쉐 갖다 쓰고 이미 온갖 거짓말이 밝혀졌는데 이제 양심마저 없구나. 이런 자가 돈 한 푼 안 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뇌물 먹었다고 감옥에 보냈구나. 얼굴 봐라. 아주 통렬하게 박형욱 변호사가 박영수 전 특검을 비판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박형욱 변호사가 지적한 것처럼 이 박영수 특검 이자가 바로 이 삼성이 아시안게임 승마 금메달리스트인 정유라, 그러니까 최서원 씨의 딸인 정유라 씨 승마용 운동하는데 그 말을 지원해줘. 이게 준 거 아닙니다. 지금 그 소유권이 정유라나 최서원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 승마용 말을 지원한 거를 뇌물이라면서 더구나 그거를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을 줬다는 식으로 얽어매서 지금 바로 수사한 그 특별수사팀의 최고위직이 바로 이 박영수 특검이란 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가 지금 5년 가까이 특검으로 있으면서 해온 짓들이 지금 이런 짓들입니다. 포르쉐 받아쓰고 석 달 뒤에 다른 사람 시켜서 현금으로 렌트비로 지급했다고요. 그걸 믿을 국민이 지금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왜 개인에게 렌트를 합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걸 지금 국민이 지금 믿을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까? 박영수 씨? 그러놓고 그동안 한 5년 가까이 당신이 마치 정의의 화신인 양 그렇게 행세해 왔어요. 이제 포르쉐 이 부분은 김영란법, 소위 청탁금지법이 제대로 적용되면 단순히 남 죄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건 박영수 씨가, 박영수 특검이 수뢰자, 그러니까 뇌물 받은 혐의가 적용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대한 범죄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범죄의 대상에서 빠져나가겠다고 지금 아, 나 공직자 아니에요. 나 공직자 아니에요. 나 민간인이에요. 지금 그러고 있어요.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어떻게 이 정권에서 뭘 하는 인간들은 다 이런 종류의 인간들이 이렇게 많습니까? 이게 지금 어쩌다가 지금 나라 꼴이 지금 이런 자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마치 정의의 사도인 양 행세를 해왔어요. 아이고 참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